가나안을 향한 여정, 그 정착을 위한 전쟁이 끝이 나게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오늘 십일 장 육 절 말씀에 보면, 예, 가나안 족속들의 말 뒷발의 힘줄을 끊고 그들의 병거를 불사르라. 예, 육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일 이맘때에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 넘겨주어 몰살시키리니 너는 그들의 말 뒷발의 힘줄을 끊고 그들의 병거를 불사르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가나안의 병기를 파괴하도록 하신 이유는 굉장히 명료한 것이죠. 그것은 이후로도 전쟁을 수행할 때에 전리품에 취한 병기들을 의지해서 전쟁을 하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해라 하는 그런 그 뜻을 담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늘 자신을 의지하는 그런 마음으로 세상 앞에 강하고 담대하길 원하는 거죠. 우리의 처해진 상황이나 또 아니면 우리의 전망이나 이런 것들로 보면 다 어둡고 캄캄하고 언제 나의 문제가 해결될지 전혀 보이지 않지만, 그러나 그런 것 앞에 두려워하지 말고, 예, 어, 하나님 자신을 의지하면서, 어, 세상 앞에 강하고 담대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를 시작하는 일 장에서 그들에게 계속해서 강하고 담대하라, 강하고 담대하라. 그 땅에 적들이 강하지 않다는 것이 아니고 문제가 많이 있다는 것이 아니고 이, 있지만 그러나 강하고 담대하라. 예, 놀라지 말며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라. 한마디로 말하면 마음을 지켜라, 그런 뜻이죠. 마음을 지켜라. 잠언에 있는, 어, 사장에 있는 말씀을 보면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네 마음을 지켜라. 어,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라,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을 지키는 것에서 생명이 난다. 생명의 근원이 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마음을 흔들리지 않게 견고하게 갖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예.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그 마음이 흔들리는 것으로 인해서 세상이 무너지고 그것으로 인해서 세상을 얻게 되고 그런 것이죠. 사울 왕은 무너, 사울 왕이 무너진 것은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지키지 못해서 결국 무너지게 된 거예요. 다윗이 성군이 될 수 있었던 것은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을 가지고 지키고 있었기 때문이죠. 모든 인생의 성패는 여기에서 좌우된다고 하는 것이죠. 마음을 지키느냐, 지키지 못하느냐. 네. 머나먼 다리, 가장 길었던 날, 뭐 여러 가지 작품을 남긴 코넬리어스 라이언은 암투병 중에서도 늘 감사하며 기뻐했습니다. 아침마다 하나님 또 하루를, 어? 어, 또 하루 좋은 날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렇게, 어, 감사를 하니까 아내가 말했죠. 암투병을 하면서 뭐가 그렇게 좋냐고. 어, 그러니까 그가 말하기를 당신을 볼 수 있어서 감사하고 가족을 볼 수 있어서 감사하고 내 작품을 마칠 수 있어서 감사하고 병과 싸울 힘을 주셔서 감사하고 주님이 언제나 바로 저기 서 계신 것을 알기 때문에 감사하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그 마음을 고정한 사람은 죽어가면서도 불행하지 않은 것이죠. 절망스럽지 않고. 왜? 생명의 근원이 마음을 하나님께 고정시키는 데 있기 때문에. 오늘 아침에 우리 제자반을 하면서도 그런 얘기 나눴어요. 하나님은 중심을 원하신다. 중심. 예. 그래서 세상에 가장 강한 사람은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지키는 사람이고 가장 약한 사람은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잃어버린 사람이에요. 예. 별거 아닙니다. 예. 우리가 돈을 많이 가져야 세상을 든든하게 살아갈 것 같고 뭐 명예를 크게 가져야 뭔가 부러, 부, 뿌듯하고 자랑스러울 것 같지만 그런 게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견고하게 가지고 있는가, 예, 그런 거죠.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 아무리 좋은 계획을 가지고 계셔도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지키지 않는다면 그러면 결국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광야로 들어가게 하시는 거죠. 그 광야에서 살아남는가 아니면 거기에서 생을 마치는가, 그게 애굽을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여정이었어요. 그 광야를 지나면서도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 하나님을 향한 그 중심을 담는 훈련을 결국은 해내는가. 그런 사람들은 가나안에 가게 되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 광야에서 생을 마치게 되는 거죠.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견고하게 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날마다 믿음을 갖기를 원한다고 하면서도 늘 마음이 흔들리면 하나님이 슬퍼하시는 거죠. 하나님은 가나안을 다 진멸하라고 하셨고 십 장과 십일 장에서만 이스라엘이 다 진멸하여 한 사람도 남기지 않았다는 말을 굉장히 여러 번 하고 있어요. 십 장에도 보면 이십팔 절, 삼십 절, 삼십이 절, 삼십삼 절, 삼십칠 절, 삼십구 절, 사십 절, 십일 장 팔 절, 십일 절, 십사 절, 이십이 절 계속해서 예, 다 진멸하고 한 사람도 남기지 않았다. 예. 왜 하나님이 이렇게, 어, 무자비하게 하, 어, 하라고 하셨는가? 하나님이 자기 백성들을 보호하시려고 하는 것 때문이죠. 그렇지 않으면 인종적으로 문화적으로 보존되지 않으니까 그 백성들이. 근데 십일 장 이십이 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의 땅 안에는 아낙 사람이 하나도 남음이 없고 가드와 가사와 가드와 아스돗에만 약간 남았다고 기록하고 있어요. 예. 가사와 가드와 아스돗에만 약간 남았다. 근데 여러분, 그 약간 남은 사람들, 그것이 훗날 이스라엘의 아주 큰, 예, 그런 그, 어, 그 사람들에게 큰 화근으로 작용하게 되는데, 가사, 가사는 사사기 십육 장 일 절에 보면 삼손이 가사에 가서 한 기생을 보고 하는 이런 그, 어, 기록이 나옵니다. 그래서 삼손의 불행은 이 기생을 만나면서부터 시작되는 것이죠. 가사는 블레셋 땅이 됩니다. 천하가 감당할 수 없었던 삼손이었는데 그를, 그를 무너뜨린 들릴라가 바로 이 가사에서 나오게 되는 거죠. 우리는 삼손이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지, 그는 날 때부터 나실인으로 구별된 사람이었고 천하에 그를 당할 수 있는 장사는 아무도 없었고 그는 하나님의 사람이었어요. 그래도 가사에 약간 남은 사람들, 그들에게, 그들에게서 이 삼손을 무너뜨릴 사람이 나게 되는 거죠. 결국 삼손과 이스라엘에게 큰 화가 미치게 되는데 다 진멸하되 그냥 약간 남겨두었을 뿐인데 그 약간 남겨둔 그 불씨가 점점 커져서 이스라엘에게 큰 가시가 된 것이죠.
그 다음에 가드에, 가드에도 약간 남겨두었다고 그랬어요. 가드. 우리가 잘 알죠. 사무엘상 십칠 장 사 절, 팔 절, 십일 절에 보면 가드 사람 골리앗을 크게 두려워했다고 하는 기사가 나옵니다. 이스라엘의 전군을 떨게 했던 골리앗의 장수, 골리앗, 그가 바로 가드 사람이었고 거기에 장수였죠. 가나안을 점령하면서 가드를 칠 때에 아무것도 아니었어요. 그런데 거기서 이스라엘, 그것도 왕권을 확립한 나라에 아무도 대적하여 막을 수 없는 엄청난 적이 거기에 나타나게 된 것이죠. 그 가드에서. 가사와 마찬가지로 진멸했어요. 진멸을 안 한 게 아니라 진멸했는데 약간 남겨두었어요. 예, 약간. 그런데 거기서 불행의 불꽃이 피어나기 시작한 것이죠. 다 진멸하여 하나도 남기지 않았다고, 않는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을 어, 보여주는 것입니다. 또 한 군데가 아스돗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스돗에도 가사와 가드와 아스돗에 어, 약간을 남겨뒀다고 그랬어요. 아스돗. 사무엘상 오 장 일 절에서 오 절에 보면 하나님의 법궤가 이 아스돗으로 옮겨진 것을 알 수 있어요. 하나님의 법궤가 다곤의 신전에 놓이게 된 것이죠. 블레셋이 하나님의 법궤를 빼앗아 아스돗에 둔 것은 그것이 종교적으로 가장 열심히 있고 힘이 있는 도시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철저히 듣지 않고 조금 남긴 것이 결국 하나님의 법궤가 다곤의 신전에 놓이는 이런 어? 불행한, 하나님의 신전에 이방의 신상들이 놓이는 것도 불행한 일이지만 하나님의 법궤가 이방의 신전에 놓이는 것도 불행한 일입니다. 예. 우리는 오늘 가나안의 전쟁을 끝내는 이 이스라엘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데 좀 더 철저하고 분명해야 된다. 어? 그런 것을 오늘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 신명기 말씀을 우리가 공부할 때에도 분명하고 정확하게, 어? 거기 그 가나안을 건너, 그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을 점령하여 들어갈 때 그 에발산에다가 기념비를 세우는데 하나님의 율법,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명령을 분명하고 정확하게 기록하라고 그랬어요. 분명하고 정확하게.
여러분이 하나님을 믿는데 열심을 내고 애를 쓰는 것. 예. 그러나 우리가 비교적 열심이라거나 누구보다 힘을 쓴다는 것, 그것으로 만족해서는 안 되죠. 다른 사람들보다 더, 어, 조금 더 한다, 그런 것으로 만족하는 것은 부족합니다. 이스라엘이 가나안을 점령하면서 막게다 왕과 싸울 때, 립나와 싸울 때, 라기스와 싸울 때, 게셀 왕 호람과 싸울 때, 헤브론 왕 드비, 어, 왕과 드빌 왕과 싸울 때, 네겝 왕과 싸울 때, 가나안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산지의 여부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싸울 때 대충 싸운 게 아닙니다. 앞에서 말한 것처럼 한 사람도 남김없이 대부분 그렇게 했어요. 그런데 가사와 가드와 아스돗에 조금 남겼더라. 결국 그 조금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누려야 되는 참 자유를 속박하는 족쇄가 되는 그런 결과를 결국 낳게 되는 것이죠. 최수철의 어, 그 모든 신포도 밑에는 여우가 있다는 단편, 거기에 보면 이솝 우화 중에 여우와 신포도가 나오는데 또 하나가 늑대와 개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늑대에 대한, 늑대와 개에 대한 얘기는 바로 그런 거죠. 어느 날 피골이 상접한 늑대가 살이 오르고 털에 윤기가 자르르 흐르는 개 한 마리와 마주치게 됩니다. 목숨을 걸고 일전을 불사하려고 하는 늑대는 개가 얼마나 윤기가 흐르고, 어, 그 위용이 있어 보이는지 기가, 어, 죽어가지고, 어, 싸우려고 생각을 못하고 오히려 그 멋진 외모를 칭찬하게 됩니다. 그랬더니 개가 자기처럼 되고 싶다면 자기와 함께 가자고 청을 하는 것입니다. 해야 할 일이라고는 아무것도 없고 그냥 사람들의 비율을 좀 맞춰주기만 하면 된다고 하는 것이었어요. 늑대는 그렇게 쉽게 팔자를 고칠 수 있다는 개의 유혹을 뿌리칠 수가 없었죠. 그래서 한참 동안을 개의 뒤를 졸졸 따라가던 늑대는 개의 목덜미에 털, 털이 빠진 자국을 보게 되고 그것이 무엇이냐고 물었어요. 그랬더니 개는 별로 대수롭지 않다는 듯이, 어, 그렇게 대답을 피하다가 결국 자기를 잡아맸던 끈의 자국이라고 그렇게 털어놓게 됩니다. 그 말을 들은 늑대는 바로 거기서 걸음을 멈추게 되죠. 끈에 묶여서 언, 언제든 자기가 가고 싶은 곳으로 갈 수 없다면, 그렇다면 편안한 삶이 무슨 소용인가? 그렇게 외치고 늑대는 뒤로 돌, 돌아서 달리기 시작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도 늑대는 여전히 달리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대부분 윤기가 흐르고 멋지지만 목덜미에 털이 빠져 있는 것을 보면서 그것이 자유의 차단막이구나 하는 것을 알아야 하는 것이죠. 비록 작은 흔적이지만 그것이 치명적인 올무가 있다는 것을 눈치채야 한다는 것입니다. 악마는 디테일에 있다는 말이 있잖아요. 큰 계획은 작은 부주의가 망친다고 하는 것을 뜻하는 말인데 이것은 여러 곳에 잘 들어맞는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사기 일 장과 이 장에 보면 이스라엘이 가나안과 전쟁을 하면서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그러니까 항상 귀퉁이에 뭔가 남겨뒀다는 거예요. 깨끗이, 깨끗이 해야 되는데 깨끗이 하지 않았다는 거죠. 결국은 그것이 그들의 발목을 잡는 빌미가 되어서 크고 난처한 그런 곤경에 빠지게 되는 거죠. 제가 언젠가도 그 얘기 한번 했지만 제가 군대에 있을 때 지금 어, 그 서울 서초동에 가면 한쪽에 법원하고 대법원인가 그, 그게 예전에 거기 있지 않고 거기가 그냥 야산이었었어요. 이쪽 그, 어, 양쪽에 지금 무슨 어, 거기가 뭐 서초경찰서인가 뭔가 하고 그 뒤에 법원이 있고 또 이쪽에 무슨 대법원이 이렇게 마주 두 개 보고 있는데 거기가 다 이렇게 야트막한 산이었어요. 근데 저희 부대가 바로 그 앞에 있었기 때문에 어, 이렇게 보면 그 산이 보이는데 거기에서 불이 나는 거예요. 그래갖고 그냥 군인들을 다 이렇게 해가지고 가서 불을 끄는 거죠. 그 불을 끄고 들어와서 쉬려고 그러면 또, 또 연기가 나고 또 불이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군인들이 또 갔다 와, 가서 불을 끄고 돌아오면 또 연기가 올라오고. 그래가지고 그, 물론 멀지는 않지만 거기를 하여튼 그렇게 굉장히 여러 번 뛰어서 왔다 갔다 하면서 어, 그랬던 어, 생각이 납니다. 하여튼 그날 어, 아직까지도 그렇게 선명할 정도로 너무 밤중에 너무 피곤한 거예요. 불 끄는 것도 굉장히 피곤합니다. 근데 불을 그렇게 막 끄고 와서 돌아왔는데 또, 또 일어나고 그러면 또 쫓아가고 그래서 또 끄고 오면 또 하고 몇 번을 그렇게 했는데 얼마나 피곤한지 모르죠. 그, 그게 바로 화근이라는 거예요. 불의 근원을 남겨둔 거죠. 불씨가 이렇게 어디엔가 덮여 있는 거예요. 막 끌 때는 여기저기에서 다 끈 것 같았는데 그게 나뭇잎 밑에 뭐 어디에 화근이 남아 있었던 거죠.
보이지 않는 곳에. 예. 반복하지 않으려면 화근을 없애야 되는 거야. 다 화근을 없애야 되는 거야. 여러분 여기 그 뭐죠? 그 뽕삐 애들이 불이 났다고 그래가지고 와, 와서 이렇게 어, 불을 끄는 거 한번 보세요. 얼마나 철저하게 끄는지. 정말 이제 다 꺼진 것 같은데, 다 꺼진 것 같은데 그거를 그냥 뒤집고 또 뒤집고, 그래서 열한 시에 불이 나면 한 한 시간이나 두 시간은 다 끈 것 같아요. 근데 그 나머지 시간 새벽에 돌아갈 때까지 화근이 어디에 남아있지 않나, 그런, 그런 거를 찾느라고 그냥 온 건물을 다 뒤지는 거죠. 예. 만약에 그들이 돌아갔는데 불이, 불이 또 일어난다. 그거는 뽀삐에게 아주 치명적인, 예, 그 명예에 큰 손상을 주는 거죠. 그래서 얼마나 철저하게 끄는지 모릅니다. 예. 조그만 불이 난 것 같아도 그냥 온 걸 다 뒤집고 다 샅샅이 뒤져가지고 화근을 남기지 않는, 아마 철저하게 그런 교육을 받겠죠. 만약에 니네들이 불을 끄고 왔는데 거기에서 불이 또 일어난다. 그건 너희들에게 명예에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아마 그런 교육을 엄청 철저히 시키는 것 같아요. 내가 몇 번 이 나라 그 뽕삐 애들이 불 끄는 걸 봤는데 보통 저기 하는 게 아니에요. 네, 보통, 보통 그렇게, 음? 하나님이 가나안의 병사들의 말 뒷발, 말 뒷발굽의 힘줄을 끊고 그들의 병거를 불사르라고 한 것은 전쟁을 그런 것에 의지하려고 하는 마음의 화근을 끊고, 예, 불사르라. 음. 왜냐하면 그것이 있으면 그것을 의지할 테니, 의지하려고 할 테니까. 예. 그럼 왜 사람들은 이런 싸움에서 화근을 뿌리 뽑지 못하는 걸까? 왜 화근을 남겨두어서 결국 고통을 받는 걸까? 십일 절 말씀을 보면 우리가 한 가지 힌트를 알 수 있는 것은 십일 장 십팔 절에 보면 그런 말씀이 나와요. 여호수아가 그 모든 왕들과 싸운 지가 오랫동안이라. 오랫동안이라. 예. 그러니까 싸움이 굉장히 지루하고 길었다는 거예요. 가사와 가드와 아스돗에 조금 남기는, 남기기는 했지만 어, 그만해도 될 듯 싶었어요. 끝까지 추적해서 싸우면 모두 진멸할 수, 진멸할 수 있었겠지만 골치 아프게 싸움이 길어지고 빨리 승리의 축배를 들고 싶은 생각이 그들로 하여금 서둘러서 마무리하도록 이렇게 마음의 종용을 한 것이죠. 그래서 아, 됐어. 이제 대세는 다 넘어온 거야.
이제 끝난 거지. 응? 그리고 그냥 대충 마무리하는, 네. 서둘러 마무리하는. 대부분 신앙의 싸움은 어떤 싸움일 거라고 생각하세요? 인내의 싸움입니다. 사탄은 깨끗하게 싸우고 지면 물러나는 그런 신사적인 존재가 아니에요. 네. 그렇게 생각하면 잘못 안 거예요. 계속 치고 빠지고 치사하게 야비하게 공격하고 숨었다가 튀어나오고 또 숨고, 보통 그런 거죠. 예. 하나님께 마음을 뼛속까지 고정시키지 않으면 우리는 사탄의 계략을 간과하고 하나님의 뜻에 느슨해질 수 있는 거예요. 예. 능력이 없는 것이 아니라 느슨해지는 게 문제예요. 사자가 동물의 왕이지만 가끔가다 하이에나에게 잡혀먹어요. 왜 그런 줄 아세요? 그것은 하이에나의 집요함 때문에 그런 거죠. 끝까지 빈틈을 노리고 덤벼듭니다. 그러다가 죽기도 하지만 간혹 사자를 밥으로 먹는 영광을 누리기도 하죠. 인내의 싸움에서 누가 이기느냐가 결국 결정하는 거예요. 우리는 하루 이틀 내에 끝나는 싸움을 싸우는 게 아닙니다. 일생을 통해서 지킬 것을 지켜야 되는 어? 그런 싸움을 하는 거죠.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잠시도 내려놓으면 안 되는, 보다 철저하고 독하게 신앙의 끈을 붙잡고 나가야 되는, 그래야만이 승리할 수 있는 것이죠. 무엇보다도 항상 승리의 정점에서 주의를 해야 돼요. 승리의 정점에서. 다 잡았다고 생각하고 다 이겼다고 생각하는 순간에 풀어지는 것이 우리의 약점이고 우리의 속성이에요. 된 것 같아요. 그러면 그냥 마음을 풀어버려요. 사단은 바로 그때서부터 시작하는 거죠. 그냥 흘러가는 생각대로 두면 우리는 반드시 화근을 키우게 됩니다. 그래서 완벽하게 끝내야 돼요. 완벽하게. 철저하게. 오늘 말씀의 교훈을 조금 더 확장해서 적용해보고 오늘 말씀을 마치면, 가사에 조금 남긴 사람들이 들릴라를 키운 것에서 우리는 죄의 유혹을 뿌리까지 뽑아야 한다는 것을 배우게 됩니다. 끊어야 할 죄를 계속 붙잡고 있는 것은 없는지, 결단해야 되겠다고 생각하면서, 생각하면서 생각을 안 하는 게 아니라 생각하면서 계속 미뤄두고 있는 것은 없는지, 그 유혹의 힘줄을 우리는 끊어야 됩니다.
가드에 남긴 사람들이 골리앗을 키운 것처럼 우리는 권력, 힘, 욕망의 뿌리를 남겨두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배우게 됩니다. 세상의 권력이나 힘이 주는 맛에 녹아들고 있지는 않는지, 세상에서 커 보이는 것을 나도 모르게 따라가고 있지는 않는지, 끊어야 될 욕망을 계속 잡고 있는 것은 없는지. 니콜라 푸생의 그 그림 얘기를 가끔 하는데, 니콜라 푸생의 다윗의 승리라고 하는 그림처럼 골리앗을 쓰러뜨리고 달려가서 그의 목을 자르고 난 이후에 그를 내려다보는 다윗의 표정은 승리로 개선한 얼굴이 아니라 굉장히 침통한 얼굴로 니콜라 푸생이 그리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떠난 인생의 말로가 바로 자기가 밟고 있는 그 골리앗과 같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보면서 예, 그렇게 안 돼야 되겠다. 저게 얼마나 비참한가 하는 것을 내려다보는 거죠. 우리는 세상의 힘을 의지하려는 것은 그 의지를 예, 잘라내야 됩니다. 아스돗에 남긴 사람들이 우상의 문화를 키운 것에서 우리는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의 뿌리를 뽑아야 됩니다. 엄청난 것이든 소소한 것이든 예, 틀림없이 우리에게 우상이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무엇을 하나님께, 하나님께도 양보할 수 없는가? 우리는 그것을 없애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시간 지나서 땅을 치고 후회하는 날이 우리의 생에 없도록 지난 어, 화근을, 화근의 힘줄을 끊는 결단, 그런 것이 있어야 됩니다. 사람들마다 무엇이 나의 화근으로 자라고 있는가 하는 것은 다 다를 수 있죠. 무엇을 내가 끊어낼 것인가 하면서 망설이고 있는 것은 다 다를 것입니다. 손톱 밑에 가시는 비록 크지 않아도 사람을 심히 괴롭게 하기 마련입니다. 양말에, 양, 발 속에, 양말 속에 조그만 돌멩이 하나도 사람을 온전히 걸어가게 하지 못합니다. 작은 것이라고 우리가 우습게 여기지 말고 우리의 신앙에서 그리고 우리의 삶의 여정에서 죄의 유혹이든 욕망의 문제든 아니면 그것이 우상의 문제든지 간에 철저하게 잘라내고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굳게 지키는 그런 우리가 될 때 하나님께서 하나님 앞에서 승리할 수 있는 이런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사실을 오늘 여호수아 십일 장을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되며, 여러분 어, 삶 속에 화근을 남기지 말고 철저하게 다 잘라내서 조금 남겼다고 했잖아요. 그 조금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많잖아요. 어? 그 많은 사람들을 진멸, 거의 다 진멸했는데 조금 남겨뒀는데 그 조금 남겨둔 사람 그 속에서 삼손을 넘어뜨리는 들릴라가 나오고 이스라엘을 벌벌 떨게 하는 골리앗이 나오게 되고 하나님의 법궤를 옮겨가던 그런 우상 숭배 도시가 성장한다고 하는 사실을 오늘 우리가 기억하면서 우리도 철저하게, 보다 더 철저하게, 보다 더 분명하게 하나님 앞에 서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